김다현님이 김명준 앵커가 진행하는 뉴스파이터에 전격 출연하여서 대담한 내용을 동영상으로 올렸었는데요. 이 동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다현님의 교복 패션이 너무 예쁘다고 극찬을 해주셨습니다. 다현님이 음악에 열중하기 위해서 중학교를 홈스쿨링으로 대신하고 그 대신 1년 앞당겨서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로 진학하였죠. 이 학교는 BTS 정국 그리고 정동원 등이 동문인 학교입니다. 다현님이 앞으로의 가능성이나 진로를 위해서 아주 잘 선택한 것 같습니다. 생전 처음 입어보는 교복이 아마 흥분될 만큼 무척 새롭고 또 설레이었을 그 기분을 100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현님의 교복 핏이 너무 예뻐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원래 날씬한 데다가 이제 키가 부쩍 커져서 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몸매도 폭풍 성장할 나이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노래뿐 아니라 패셔니스타로도 입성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숙녀로 성장한 다현님의 교복 입은 모습을 중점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관련 영상 다시 만들어 보았습니다. 즐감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대박 사건. 어제 저희가 방송 말미에 뉴스파이터 이분들 모신다고 했었죠. 깜놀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MBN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는 현역 가왕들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현 양은 우리 몇 년에 봤었잖아요.
네.
일단은 그 몇 년 사이 키가 훌쩍 큰 것 같아요.
그때 혼자 나와서 되게 외로웠었는데 오늘 이렇게 또 든든한 언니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네, 키가 이제 161이 됐고요.
아하. 야. 우와. 대박 사건. 와.
사실 <laughs> 제가 사실 중학교를 홈스쿨링하고 고등학교를 1년 일찍 입학했거든요.
대박 사건. 우와, 천재.
특히 오늘 제가 제 학교 고등학교 서공예 교복을 입고 왔어요. 오늘 교복도 자랑하려고 입고 나왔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교복 잘 어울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laughs>
저 때 모습 기억나세요? 세상에.
진짜 애기였네요.
<laughs> 저 때는 애기였네 하니까 나머지 언니들이 지금은 어른이, 야, 다 컸니? 뭐 지금 그러시는 것 같아요. 이제 표정이. 어쨌든 너무 반갑습니다. 다현 양이 볼 때는 솔직히 이런 말씀 드리면 뭐하지만 가수, 트로트 가수는 선배잖아요. 좀 어때요? 솔직히 어때요? 린 언니.
근데 무대 볼 때마다 10년 차를 훌쩍 넘은 느낌이고
어허.
어휴, 세상에
어머나.
그래서 언니는 트로트에 피가 흐르는 것
고마워라.
어머,
같아요.
아이고, 어머,
진짜예요?
네, 진짜
다현이한테 이런 칭찬을 받다니.
와.
언니가 그 트로트 0년 차라고 하셨는데 근데 진짜 무대에 가면 그 카리스마가 좌중을 압도하는 것 같습니다.
어이구, 고맙습니다.
근데 진짜
사실 대기실에서 엄청 떨려 하시거든요.
어허.
<laughs>
따끈따끈한 신곡이 엊그제 공개가 됐는데 같이 한번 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나도 춤을 춥니다. 칭찬.
일단 다현 양 노래 보면 판소리 느낌을 뺐네? 그런 게 느껴졌어요.
네. 맞습니다. 제가 사실 이 곡을 정할 때도 그래서 이번 노래로 이 곡 이름이 칭찬고래인데 이 곡으로 나의 좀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면 어떨까 하고 저의 색깔도 조금 빼고 불렀던 것 같습니다.
와, 그래요.
네, 네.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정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잘하는 걸 해도 경연 때는 힘들 텐데 이걸 뺀다는 거 부담도 많이 됐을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좀 더 다양한 색깔을 보여드리면 그만큼 더 좋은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 어렵더라고요. 사실 저의 색깔을 뺀다는 자체가 어려웠는데 그래도 그래서 바꿨는데 스스로 영상 보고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네. 진짜 그래도 너무 딱 다현 양한테 맞는 노래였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똑같으셔.
<laughs> 저도 울었어요.
네.
저도 그때 울었어요, 진짜. 근데 눈물 장면이 많이 나왔는데.
사실 그때 감기에 걸렸었어요.
오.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일주일간 엄청 아프고 목소리도 안 나오다 보니까 점수를 좋지 못하게 받았어요.
아팠지.
네.
그러고 나서 난 탈락하겠구나 포기를
아이고.
어.
하고 연습을 충분히 못한 상태에서 이제 무대에 올라갔는데 긴장도 하고 저렇게 또 다음 라운드 세월백호를 불렀었는데 또 심사위원분들께서 좋은 말씀 주시고 하셔서 사춘기라 그런지 <laughs> 눈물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네.
<laughs> 귀여워.
많아진 것 같고 그래서 그때 약간 고생한 거 생각나고 해서 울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순간 갑자기 막 울컥하더라고요.
방송과 실제 모습이 가장 다른 사람은 누굴까요?
궁금하다.
언니도 한번 꼬집어봐요. 네.
혜신이 언니가 이렇게 첫인상으로 보면은 <laughs> 엄청 무섭고 그리고 약간 세 보이잖아요.
<laughs>
진짜 눈물도 엄청 많으시고 무엇보다 이런 후배들 그리고 옆에 동생을 챙기시는 마음이 따뜻하고 그래서 제일 다르신 것 같아요.
아이고.
<laughs>
야, 멋지십니다. 아, 하트도 날려주셨어요, 이렇게. <laughs> 자, 부러운 춤 실력을 갖춘 사람은 누굴까요?
김다현 씨가 아직 어려가지고 안무를 되게 잘 외워요. 그래서 제가 워낙 뭐 춤을 못 추다 보니까 <laughs> 다현 씨가 옆에서 되게 많이 가르쳐줬고 진짜 다정하고 착하게 알려줬어요.
그래요. <laughs> 오, 어머 세상에.
좀 되게 답답했을 텐데 제가.
아이고.
전혀 안 답답했습니다.
<laughs> 아유, 정말 고마웠어요.
네. 우리 막둥이 다현 양의 각오 안 들어볼 수가 없죠.
네.
오.
사즉생의 각오로
이야.
아.
최선을 다해 무대에 임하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네, 저는 이순신 장군님이 말씀하신 네, 저는 이순신 장군님이 말씀하신
어머.
오.
사즉생의 각오로.
이야. 진짜 소름 쫙 끼치는 감동의 물결이어서 정말.
멋있어.
진짜 소름 쫙 끼치는 감동의 물결이어서 정말.
멋있어.